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팔씨름 초고수를 찾아라. 오늘의 두 번째 도전자분이 찾아오셨는데요. 오늘의 도, 두 번째 도전자분은 정말 대단하신 분이 오셨는데요. 제가 대학교 삼 초 버티기 팔씨름 이벤트를 할 때 처음이자 최초로 삼 초를 버티신 학생분이 찾아오셨어요. 그러면 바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림성심대학교에 다니는 어, 김종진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팔씨름을 어, 알고 싶기도 하고 어, 저번에 학교에서 축제를 해서 거, 거, 거기에 어, 감명을 받아 한 번 더 배우고자 싶어서 오게 됐습니다.
있고 아, 아, 와, 진짜 세다. 주위에서 거의 안 줘봤죠?
네, 그래도 와- 마- 많이 앉아봤어요.
와, 본인이 ready go 해봐요.
레디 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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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스 세다. 와, 와, 사람인가? 갈게요.
예!
으싸! 와, 본인이 훅이 세니까 완전히 말고 해봐요.
말고요.
어, 말고. 근데 제가 내가 손목 안 써볼게.
네,
Ready go. 와우. 와. 완전히 말고 하면 본인이 저보다 훅이 세. 어.
맞습니다.
어. 예.
네.
이번엔 본인이 내릴 때 내가 그걸 못, 못하게 뒤로 살짝 뺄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한번 봐봐요.
네.
같이. Ready go. 우와! 이렇게 하면 아까처럼 안 걸리죠?
네.
이렇게 하면 안 걸려.
와.
걸어놓고. 그렇죠. 상대방한테 이 상대방 손끝한테 부하를 좀 걸 정도로 뒤로 무게를 걸어놔야 돼요.
네. 네.
그렇지.
아, 걸어도 되는 거예요.
걸어도 돼요. 시합 때. 어깨 수평.
네.
이렇게 살짝 Ready go! 그렇죠. 뒤로 빼야지. 드래그. 오케이. 오래 이렇게.
와.
이게 top roll. 제가 역으로 top roll을 한번 쏠게요.
네.
Top roll은 up. 이 up, upping.
와, 이 다리.
네. 상대방이 그냥 끌려오게 만들면 돼요. Ready go.
우와.
어.
우와.
그냥 뒤로 끌면 이 손끝이 거의 쫙 펴져.
네. 우와. 와, 대박, 대박인데. 이건 말이 안 나와요, 이거. 이거를, 이걸 어떻게 이겨?
이게 롤링 썬더라고 두꺼운 바 훈련할 때 팔씨름 이게 두꺼운 바로 하는 훈련이 좋거든요. 이 그립 강화에. 본인처럼 훅이 센 사람은 강점을 더 키워야 돼. 인사이드를 키우는 방식인데 잡고 그대로 당겨가봐요.
네.
잠깐만 스탑.
네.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면 안 된가? 어, 사십이면 충분히 하겠다. 당겨. 당겨서 저쪽 팔씨름 하듯이 잡아요. 저쪽 놓고 저기도 잡고 손 발 앞쪽으로 내고 오케이.
네.
그리고 약간 꺾을게요. 스탑.
네.
그러고 그냥 버텨요. 여기 자극 오죠. 그러다가 어깨를 돌린 방향으로 어깨가 앞으로 전진하면서 살짝 눌러봐요.
네.
아니요, 저쪽 넘기는 방향으로. 그렇지, 스탑.
우와.
엄청 당기죠.
예.
다시, 다시 빼고 다시 그쪽 방향으로. 오케이. 빼고 다시 집중. 스탑. 어.
좀 열심히.